십구 번 빈칸 문제. 자, 빈칸 갑시다. <clears throat> 요것 좀 우리 생각을 좀 해봐야 돼. 내용 자체가 좀, 문, 지문 자체가 다 읽어보면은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아, 잘 생각해보면 어려운 거 아니지만 시간을 천천히 충분히 가지고 보면 어려운 거 아닌데, 아, 시험장에서 순식간에 풀려면 시험장에서는 일 분 이내에 풀어야 되지. 원래 한 문제당 일 분이잖아. 그래서 어, 오십 문제 뭐라? 오십 문제가 다섯 과목. <laughs> 다섯 과목, 이십 문제씩 다섯 과목, 백 문제 백 분. 어, 근데 오십 문제면 오십 분 해야 되는데 <laughs> 왜 한 시간이 넘지? 아, 다섯 과목을 이십 문제씩 다섯 과목이니까 백 문제, 백 분에 풀어야 돼요. 한 시간 사십 분. 근데 그러면은 한 일 분당 한 문제씩 풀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정답 오엠알 표기할 시간도 없잖아. 그래서 일 분에 한 문제 푸는 건 안 돼요. 일 분 이내에 풀어야 돼. 음. 영어 문제는 내 바람이 있다면 문법 어휘 문제는 이십 초, 삼십 초. 독해 문제도 이십, 삼십 초. 다 마찬가지. 그렇게 해서 영어 문제를 이십 문제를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에 다 풀어주고 다, 다른 과목들 어려운 것들 거기다 시간 좀 쓰고 국어 같은 거 기니까 그런 거 좀 하고 그래야지. 영어를 삼십 분씩 사십 분씩 풀면 안 돼요. 이 방법을 연습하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방법들을. 십구 번 갑시다. 십구 번. 빈칸 문제. 빈칸 문제 보기 먼저 봐요. 봤더니 자, 일, 이 번이 같고 삼, 사 번이 다르네. 근데 니은은 일, 삼 번이 같고 이, 사 번이 또 같아요. 총 네 개를 가지고 네 개의 조합을 만들어 낸 거네. 하, 일, 이 번의 기억을 보면 attitude, 태도. 뭐에 대한 about sound symbolism. sound 소리, symbolism은 symbol, symbol, 상징. 그런 말이에요. 삼, 사 번은 perceptions, 인식. 어디에? On the speed of sound. 아, 소리의 속도에 대한 인식. 소리는 초속 삼백사십 미터인가? 그렇지? 어. 일 초에 삼백사십 미터 가죠? 소리는 뻥 하면은 촥. 뭐 그런 얘기를 고르는 거야, 지금 기억에서. 니은은 moreover. moreover는 뭐야? 언제 쓰는 거야? moreover는 원 플러스 원에 쓰는 거죠. instead는 뭐니? A 대신에 B를 한다. 이건 대신이지, 대신.
대신. Instead를 쓰는 경우에 대해서 다 좀 얘기를 해봅시다. 원 플러스 원이란. 원 플러스 원은 언제 쓰는 거야? 사과를 얘기하고 포도를 얘기하고 딸기를 얘기할 때 이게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인 거야. 그래서 종합 합쳐서 뭐가 되는 거야? 과일이 되는 거지. 요게 일반적 진술, 요건 구체적 진술이야. 그래서 사과, 포도, 딸기에 대한 이야기들은 전부 다 구체적 진술들끼리 하나 얘기하고 또 하나 얘기하고 또 하나 얘기하는 거. 이게 원 플러스 원이야. 구체적 진술을 하나 얘기하고 또 구체적 진술 하나를 더 붙여주는 거. 마트에 가서 우유를 하나를 사려고 그러는데 우유가 하나 더 붙어 있는 거. 이게 원 플러스 원이야. 그지? 라면을 사는데 요구르트를 붙여주는 걸 원 플러스 원이라 그러지 않지. 그지? 그건 그냥 보너스 또는 뭐, 뭐 뭐라 그래. 증정 이렇게 하는 거지. 원 플러스 원은 똑같은 거를 일 대일로 붙여주는 거라고. 똑같은 구체적 진술에 대한 똑같은 위상을 가지고 있는 똑같은 자격을 가지고 있는 말을 하나 더 붙여주는 게 원 플러스 원이야. 구체적 진술들끼리 한 개를 더 추가해서 얘기할 때가 원 플러스 원이야. 그래서 거의 얘들은 예를 들어주는 말에 많이 나와요. 나는 굉장히 부지런하다. 이게 일반적 진술이야. 그럼 내가 부지런한 걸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나는 매일 아침에 다섯 시 반에 일어나요. 이런 거. 플러스 하나 더, 또 어떤 걸 하나 더 내가 어떻게 한다는 걸 붙이면은 부지런하다가 될까? 나는 학원에 오는 시간이 원래 아홉 시까지 와야 되는데 여덟 시 삼십 분이면 항상 와 있어요. 이런 걸 하나 붙여주는 게 원 플러스 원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게 합쳐서 뭐가 되는 거야? 나는 부지런하다가 되는 거야. 구체적 진술을 하나 더 붙여줄 때 이게 원 플러스 원을 쓰는 경우. 그럼 instead 대신, 얘 대신 instead 얘 언제 쓰는 거니? instead 대신 언제 쓰는 거야? A, B가 있어. 요거를 instead를 썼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하... instead가 여기에 붙었어. instead. 접, 저 부사로 붙을 수도 있고 instead of 전치사로 붙을 수도 있고. 자, 얘가 이렇게 instead B가 됐다. 그러면 B를 하는 대신에 A를 한다는 얘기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두 개가 동시에 발생할 수 없는 사건. 하나가 일어나면 다른 하나는 일어날 수가 없는 사건. 수학적으로 얘기하면 이게 뭐라 그러니? 독립사건이라 그러나? 뭐 그런 거 있잖아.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거를 얘기하면서 내가 항상 드는 예가 이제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인데, 등불을 켜서, 기억날 거야. 등불을 켜서 이렇게 이 탁자 밑에 이렇게 넣어놓지 않는다고.
성경책이 쓰여진 당시는 지금부터 이천 년 전이에요. 몇천 년 전이라고. 이천 년, 뭐 삼천 년 이럴 거야. 그러면 그때 그 당시에 전기가 없을 때란 말이야. 해가 지면 깜깜해져. 밤에 불 켜려면은 어, 등잔불을 켜야 돼. 횃불을 켜고 뭐 그런 그런 불을 켜야 돼. 심지에다가 이렇게 기름, 호롱불 이런 걸 켜야 된다고. 그거 왜 켜는 거야? 밤에 깜깜하니까 환하게 비추려고 켜는 거야. 그거를 불을 켜가지고서는 이렇게 이런 밑에다가 탁자 밑에다가 테이블 밑에다가 넣어놔. <clears throat> Bowl, bowl로 아래, bowl 아래 놓는다. 영어에서 그렇게 나오거든. 그 접시가 저 대접 같은 걸 이렇게 덮어놔. 그러면 하나도 환해지지 않잖아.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위에다가 얹어 놓으란 말이야. 벽에다가 걸어놔야 돼. 그래서 방이 환하게 다 비춰줘야지. 요 밑에다 넣어놓으면 방이 환하지 않아. 저 벽에다 걸어놔야지. 이 두 가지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이지. 이거를 하면 이걸 못하지. 밑에다가 집어넣으면 위에다 걸 수가 없어. 이게 instead의 경우야. 하나를 하면 하나를 못하는 거. 두 개가 다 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아니고 그게 instead를 쓰는 경우로. 자, 이제 그러면 기역보다는 니은이 더 좀 쉬울 수 있어. 니은이 더 쉬울 수 있어. 자, 뭐 앞에서부터 기역부터 한번 해보자. 기역 연결어 문제니까 빈칸 문제이기도 하지만 빈칸 문장 먼저 봅시다. 이 뒤에는 요건 니은은 연결어네. 기역은 빈칸이고. 빈칸 문장 어디서부터니? 여기서부터는 In the earliest experiment designed to test 빈칸. 자, in the early experiment 여기까지 끊기네. In the earliest, earliest experiment니까 가장 초기의 실험에서. 가장 초기의 실험에서 그 실험은 어떤 실험이야? 과거분사 designed가 붙었어. Designed to test 빈칸. 빈칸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디자인된 초기 실험. 그럼 빈칸을 테스트하려고 그러는데 빈칸을 테스트하고 싶어. 거기에서 an influential researchers, 영향력 있는 연구자들이 made up two words, 두 단어를 만들어냈대요. mal과 mill 두 개를 만들어냈대. 무슨 말이지? 빈칸을 테스트하고 싶어. 그러기 위해서 디자인된 실험이 있어. 그 실험에서 사람들이 두 개의 말을 만들어냈어. mal이랑 mill이랑. 말, mill, 이 두 개를. <clears throat> 그러면 뭘 테스트하고 싶어? 기억을 테스트하고 싶어. 그럼 기역에 나오는 얘기는 어디 나오겠니? 기역에 들어갈 말은 어디서 찾으면 되겠어? 앞에서 찾으면 되겠지. 앞에서. 앞문장에 나올 거 아니야. 앞문장에서 뭔가를 말했어. 그거를 테스트하고 싶어. 그래서 이걸 만들었대잖아. 그 앞문장을 보면 기역에 대한 단서가 나오겠네. 어.
그럼 앞에 문장이 무슨 뜻인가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앞문장을 보자. 앞문장을 봅니다. Numerous experiments show that. 수많은 실험들이 that절을 보여줬대요. 조동사, 목적어 끝났어. 여기까지는. 수많은 실험들이 이런 걸 보여줬다. 중요한 말 아니지. 어. 실험을 많이 해봤더니 이렇게 나왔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that절 다음에 that절을 보여준 거니까 that절 다음에 나오는 말이 중요한 거잖아. 앞에 거는 그냥 뭐 그냥 그냥 던지는 말이야. 실험해봤더니 이렇더라 라는 말이니까. 자, 그 다음에 that절이 뭐래? Speakers do have strong feelings. 말하는 사람들은 do 강조의 조동사네. have, do have니까 그냥 가지는 게 아니야. 꼭, 분명히, 반드시 do have 강조야. 강조의 조동사 do가 쓰였어. 강조 조동사. 말하는 사람들이 speakers, 말하는 사람들이 말을 하는 사람들이 뭘 가지고 있어? Strong feelings, 강력한 feeling 가지고 있대. Feeling이 feeling이 우리말로 뭐라 그러지? 느낌, 감정. 그렇지. 아, 우리말 잘 모르겠어. 영어밖에 안 되네. 뭐에 대해서? About certain sounds. 어떤 특정한 사운드, 소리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이 말하는 사람은 화자, 화자라 그러지? 말하는 사람은 특정한 소리에 대해서 특정한 소리에 대해서 강력한 감정을 가지고 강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 특정 소리, 강한 감정을 가진대. 이거잖아. 말하는 사람은 특정한 소리에 대해서 감정을 가진대. 그리고 나선 멜과 밀을 두 개 만들어냈대잖아. 멜을 말할 때랑 말을 말할 때랑 멜, 밀을 말할 때랑 감정이 다르니? 그런가 보지 뭐. 그런가 보지. 특정 소리에 감정을 가진대요. <clears throat> And they agree about, 그리고 걔들이 또 어떻게 했어? 등위 접속사 같은 얘기일 거야. They agree about 뭐에 대해서? These feelings with remarkable consistency. 별거 아니네. Consistency는 뭐야? 일치하는 거잖아. <clears throat> 일관성. 일관성. 일관성을 가지고 있다. 같은 얘기야. 감정을 가진대. 일관되게. 그 말이잖아. 그러더니 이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빈칸 기역에 들어갈 그걸 하기 그걸 보여주는 실험을 한 거야. 그래서 말, 멜과 밀이라는 두 개의 말을 만들었다. 그런 얘기. 자, 그러면 기역에 들어갈 말, 특정 소리의 감정을 가진다. Attitudes about sound symbolism. Sound symbolism, 소리 상징. 소리 상징에 대한 태도. <clears throat> Perceptions on speed of sound. 소리 속도에 대한 인식. 뭐니? 경환아, 뭐 같아? 이 얘기는, 이 얘기는 이게 지금 기역 빈칸 앞에 있는 문장이잖아. 그지? 그 얘기는, 그거를 지금 테스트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게 소리 상징에 대한 태도니 아니면 소리 속도에 대한 인식이니? 뭘까? 이거 속도 얘기야? 속도 얘기 아니잖아. 스피드 아니야. 그럼 뭐니? 잘 봐. 소리 상징. Sound symbolism. 소리가, 소리가 심벌, 어떤 상징이야. 그게 뭐야? 이거지. Attitude, 태도. 이게 뭐야? <clears throat> 맞니? 그래서 기억에 들어갈 말은 소리 상징에 대한 태도. 소리가 어떤 상징을 가지느냐, 거기에 어떤 태도를 가져? 자, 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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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이거, 이거 봐봐. 소리가 상징을 해줘. 소리가 어떤 상징을 가지고 있어. 소리가 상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뭐야? 그게 어떤 특정한 소리가 상징을 가지고 있는 거야. 거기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내가. 그 특정한 소리가 가지는 상징에 대해서 나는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는 어떤 감정을 가지느냐 같은 거잖아. 그지? 그래서 지금 이 밑에서 나오는 얘기들이 뭐야? 이제 니은을 하려고 할 건데, 어, 니은 하려고 할 건데, 니은 하겠죠. 안 봤는데, 안 볼 건데, 안 볼 거니까 그냥 얘기할게. 지금 이 멜이랑 밀을 가지고 뭐라는 거니? 멜이 뭐야? He told five hundred subjects that a word meant large table. The other small table. 무슨 말을 한 거니? 아니, 문장 안 보고 그냥 말로 하자. <clears throat> 어이. 내가 지금 이 연구자들이 뭘 하고 싶은 거냐면 소리가 어떤 상징을 가지느냐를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소리가 상징이 있다는 거야. 멜과 밀이 있는데 멜과 밀, 멜과 밀 중에서 어떤 한 단어가 커다란 테이블이고 어떤 한 단어, 다른 단어는 작은 테이블이래. 이게 조그만 테이블, 어린이 테이블, 큰 테이블. 자, 어떤 게 멜이고 어떤 게 밀 같아? 뭐 같아? 뭐가 멜 같아? 멜이 뭐야? 큰 테이블, 작은 테이블.
큰 테이블, 작은 테이블? 큰 테이블? 너는 뭐 같아? 어? 지금 그 실험을 한 거야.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멜, 큰 테이블, 밀, 이 작은 테이블이라고 생각을 했대. 뭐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 왜, 왜 그렇게 생각했니? 멜은 말 자체가 멜 하면서 퍼지는, 밀은 밀 하면서 작아지잖아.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야. 소리가 심벌, 상징을 해. 멜과 밀은 한 단어 차이야. A, A냐 I냐. 밀 대신에 O로 해도 돼. O. O. 몰. 그지? 몰. 또는 A 대신에 우로 해도 돼. 우. 물. 물이랑 몰이랑 했어도 아마 비슷했을 거야. 왜 그래? 물이 더 큰 테이블, 몰은 작은 테이블이라고 생각했을 거라고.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소리가 상징을 가지고 있거든. 이게 이 얘기야. 소리가 아 소리냐 이 소리냐에 따라서 상징을 가지고 상징을. 거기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진 특정 소리가 어떤 감정을 가지느냐. 지금 그 얘기 같은 얘기란 말이지. 그 기역은 이렇게 푸는 거야. 이 뒤에 지금 요 이게 무슨 뭐 어떤 걸 타, 이걸 안 볼 거야. 우리 안 봐도 되는 건데 그냥 내가 설명하려고 얘기를 한 거고. 시험장에서는 이거 볼 필요가 없다고. 이것만 가지고 속도 얘기는 아니잖아, 일단. 그러니까 기역 일, 이 번이 되는 거란 얘기지. 오케이. 자, 기역은 됐어요. 그럼 니은 봅시다. 니은. <clears throat> 니은 앞문장. 니은은 지금 연결어 문제야. 따라서 앞문장이랑 뒷문장이 무슨 관계를 가지느냐를 봐야 돼. 니은의 앞문장을 봅시다. <clears throat> 니은의 앞문장을 보니까 하... By the laws of chance, 확률 법칙에 의해서. 전치사구야. 일단 부요소야. 종요소야. 부수적인 거야. 넘어가. The subject, 이게 주어네. Should have chosen one word or the other. 자, should have pp. 뭐뭐 했어야 했다. Should have pp. Subject, 이게 주어야. Subject 무슨 뜻이니? Subject 뭐야? Subject. 실험 대상자, 피실험자. 실험 대상자, 피실험자. 반드시 알아둬야 될 단어지. 실험 대상자들은 should have chosen, 선택을 했어야 됐대요. One word or the other, 하나 또는 다른 단어를, 둘 중에서 하나니까 one, 다른 하나는 the other. One, the other. In approximately equal numbers. 어떻게? 거의 비슷한 숫자로. 이게 한 문장이야. 비슷한 number, equal. 비슷한 숫자로 선택을 했어야 됐어. 왜 그러니? 둘 중에 하나잖아. 두 개니까. 두 개니까 one the other야. 멜과 밀이야. 두 개니까 반반 정도 나왔어야 된다고. 반반. 근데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of them agreed that mel meant large table and mil meant small table. 근데 팔십 퍼센트가 멜은 큰 거, 밀은 작은 거 이렇게 선택을 했대요. 자, 앞에서는 뭐라 그랬어? 비슷한 숫자로 선택. 이건 무슨 얘기야? 오십 대 오십이란 얘기지. 근데 그렇지 않고 팔십 퍼센트가 이렇게 선택을 했다. 그 얘기는 서로 반대 얘기지. 반대 얘기야. 앞에서 하나를 얘기하고 비슷한 거 하나를 더 얘기하는 거야, 이거? 아니잖아. 앞에서 얘기한 거는 반반 오십 대 오십 나왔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야. 그렇지 않고 팔십 퍼센트가 이랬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instead가 답이 돼야 되겠지. 그 답은 이 번이 되겠다. 자, 여기서 사족을 좀 달아봅시다. 추가 설명. 자, 추가로. 원 플러스 원을 쓰고 싶으면 어떤 경우가 되면 되겠니? 원 플러스 원을 쓰고, 싶, 쓰고 싶으면 오십 퍼센트가 멜을 큰 거라고 생각했어. 오십 퍼센트는 밀을 작은 거로 생각했어. 그 두 개는 원 플러스 원이 될 수 있지. 같은 개념을 가지는 원 플러스 원, 구체적 진술, 구체적 진술. 그거는 원 플러스 원, 지금 나와 있는 moreover, furthermore, likewise, in addition 이런 걸 쓸 수 있다고. 근데 앞에서는 오십 대 오십, 뒤에서는 팔십 대 이십. 서로 반대말. 반대적 개념이야. 이 밑에다가 놓을 이거랑 벽에다가 놓고 이 두 개랑 서로 반대 개념이라고. Instead 같은 거야. 너무 열심히 수업하는 것 같아, 오늘. 그죠? 우리 이런 스타일이 아닌데.